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 저자이자 끌어당김 법칙의 대가인 밥 프록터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목표를 이미 달성한 것처럼 행동하라라고 했습니다. 정신 속의 그림을 그리듯 내가 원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다 보면 우주의 주파수가 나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마음속에 그 목표를 이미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끌어당김 시각화 명상을 통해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을 따라 하시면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추가로 시각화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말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대로 모두 다 이루어집니다. 사람은 자신이 생각하는 모습대로 산다. 지금 자신의 모습은 자신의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다. 내일 다른 위치나 삶을 살고자 한다면 생각을 바꾸면 된다. 모든 사람은 생각을 바꿈으로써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 인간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에는 한계가 없다. 재능이 뛰어나다고 꼭 성공하는 것은 아니며 성공한 사람에게는 탁월한 재능 그 이상의 무엇인가 존재한다. 뛰어난 정신력과 열정이 있다. 우리 또한 누구나 내면에 미처 개발되지 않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발전을 위해 노력하기 시작하면 주변의 환경과 존재들도 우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성공에 이르는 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느냐, 즉 어떤 끌어당기는 생각을 하고 사느냐에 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시각화해서 삶에서 적용한다면 부정적인 생각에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변화하고 실패는 성공으로 바뀐다. 나는 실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성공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내게 필요한 모든 성장의 원동력과 힘 그리고 에너지는 이미 내 안에 있다. 나는 나 자신의 능력을 믿는다. 나는 나의 성공을 믿는다. 나는 하는 일마다 성공한다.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된다.
나는 세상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된다. 나는 더욱 건강해진다. 나는 내가 생각한 목표를 반드시 이룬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드는 모든 것에 둘러싸여 있다. 나는 누구보다 열정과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누구보다 노력하며 반드시 성공을 이룬다. 나의 성공은 이미 끌어당김 속에 들어와 있다. 나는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는다. 내 안에는 성공에 필요한 모든 요소가 있다. 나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우주는 나를 위해 일하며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운다. 나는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진다. 나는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롭다. 모든 좋은 것들이 애쓰지 않아도, 않아도 나에게 쉽게 다가온다. 나는 성공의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나는 매일매일 행복하다. 나는 나를 정말 사랑한다.